서울 집값 진짜 심상치 않습니다. 정부가 은행까지 긴급 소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대출 조이기 다시 시작됩니다. 강남 삼 구는 물론 마용성, 심지어 강북과 분당, 과천까지 서울과 수도권 곳곳에서 집값이 뛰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가계대출도 빠르게 늘어났죠. 결국 금융당국이 직접 나섰습니다. 십육 일 시중은행 부행장들을 모아 선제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DSR 기준 위반, 무리한 미래소득 반영, 고디에스알 비중 초과 여부까지 은행들의 주택담보대출 전반을 정밀 점검합니다. 일부 은행은 이미 대출 금리를 인상하거나 한도를 줄였고, 반대로 일부는 대출 기간과 금액을 확대해 대응하고 있죠. 부동산 과열이 이어진다면 대출 보증 비율 축소, 자본 위험 가중치 상향 같은 강력한 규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서울 집값 이제 정말 분수령에 왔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장대장TV 공이 삼사사사 오공공팔.